네, 왕 안녕. 네, 교과서 파트 투. 자, 이 파트 이 파트 투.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볼게요. 자, A lesson from insects. 자, 뭐랍니까? 네, 곤충으로부터의 어떤 교훈. 야, 여러분들 곤충 좋아하죠? 곤충 뭐 좋아합니까? 바퀴벌레. 네, 바퀴벌레. 또 그리마. 아, 그리마는 곤충 아니죠? 네, 또 뭐 좋아하지? 아, 맞아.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요거, 요거 좋아하죠, 이거. 요거 나뭇잎 모양, 나뭇잎 모양, 그리고 눈, 그리고 몸통, 나방, 그죠? 팔락팔락, 꺄 이런 거, 그죠? 좋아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서 지금 선생님이 그, 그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키우고 있거든요. 네, 꼬물꼬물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 애들이 또 뀨, 네, 이렇게 해서, 네, 뀨, 애벌레 엄청 커요. 네, 이렇게 해서 꼬물꼬물 이런 거 여러분들 잠잘 때 손에 올려주고, 그리고 여러분들 딴짓 할 때 손에 딱 살포시 올려주고, 네, 꼭 쳐다보면 여러분 되게 좋아하겠죠. 그죠? 자, 음, 파트 원하고 연달아서 찍는 거긴 한데 여러분들 그 파트 원에서 좀 느꼈겠지만 지금 금요일 저녁이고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팔 분. 네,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쳤어요, 선생님이. <laughs> 자, 그래서 수업하다가 딴 얘기를 할 건데 여러분들 이거 뭐 배속도 안 되고, 그죠? 네, 그냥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어서 예, 보시면 The, uh, The Eastgate Center. 자, 이게 건물 이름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책에 나왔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뭐 특별하게 보이진 않는데. 자, is an office, office building. 일단 사무용 건물이고요. And shopping complex. 그래서 어, 쇼핑 단지입니다. 어디에 있어요? 짐바브웨에 있는 하라레라는 도시에 있답니다. Built in nineteen ninety-six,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지어져서 it might not as might, might not be as visually impressive as the 아, 이것도 여러분들 또 잘 읽어줘야겠죠, 그죠? 네, 네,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죠? 네, 사그라다 파밀리아보다는 그렇게 시각적으로 인상적이지는 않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e building is an excellent example of biomimicry. 뭐라고요? 자연 모방의 아주 훌륭한 예시가 된답니다. 아하, 그래요? 보기에는 뭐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 그죠? 일반적인 그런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 약간 허접해 보이기도 하고요. 네. 자, due to 여러분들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의 예, 뜻으로 쓸 수 있겠고요. The hot climate of Harare, 하라레의 뜨거운 그런 기후 때문에 air conditioning systems can be very costly. 여러분들 여기 costly 여기 명사, 추상적인 명사 다음에 ly 붙으면 형용사인 거 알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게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단어? Lovely. 그죠? 네, 이런 단어 언제쯤 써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네. 모르겠네요. 이번엔 글렀죠? 네, friendly, 친근한, 친숙한. 얘는 사랑스러운, 그죠? 사랑스러운 누구?
없죠. 그죠? 세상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또 뭐 있었다? 또 아, timely. 이거는 잘 모를 수도 있다, 있겠다. 그죠? timely. 이거 time plus ly, 적시에, 적합한 때라는 뜻으로 쓸 수 있겠고요. 그죠? 네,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ly가 붙었지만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 여튼간에 엄청 더우니까, 그죠? 우리나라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지만 어, 여기는 뭐 더 높, 온도가 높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우리나라가 더 hell이에요. 왜? 우리는 그 습기도 같이 있으니까. 그죠? 아프리카 사람들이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는 못 견딘대요. 네. 그쪽은 이제 건조하고 더운 거기 때문에 버틸만한데 우리는 덥고 습기 차니까 죽을 것 같아요. 자, 아직은 장마철이 장마가 아직 안, 안 밀려왔지만 좀 있으면 여러분들 네, hell 곧 아, 자, <laughs> 그래서 네. 자, 아, 자, 미안해요. 자, 쌤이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네. 자, 어디까지 했냐? 네, costly to 아, 네, 이지 그죠? 네. 자, 그래서 그 air conditioning 시스템이 매우 비싸답니다. 그죠? 뭐 하기에? install 설치하고 run 운영하고 maintain 유지하기에 비싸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비싸죠. 네. 자, to solve this problem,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였겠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he building's architect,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건물의 건축가인 Mick Pierce라는 사람은 turned to 무엇 무엇으로 이제 관심을 돌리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termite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흰개미, 그죠? 흰개미가 보통 개미는 이렇게 뿅뿅, 네, 이렇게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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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생겼죠, 그죠? 네, 꼬물꼬물 생겼는데 흰개미는 좀 더 못생긴 걸로 기억해요. 막 뭐 잘 기억 안 나지만 막 뭐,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생겼어요, 막 그죠? 네, 약간 못생긴 개미, 그죠? 싫어, 네, 이렇게. 자, 지우고. 그래서 termite mounds for an art alternative 였습니다. 그 대안으로서 흰개미 집에 눈길을 돌렸답니다. 여러분들 흰개미 집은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백이십사 페이지 맞나요? 여기 나온 거 보면 자, termite mound 해가지고 자, 엄청나게 크고 그죠? 네, 높게 솟아있는 그 흙 집이 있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어. 방금 드립 칠 뻔했는데 이거 공개인데 죄송합니다. 자, termite mounds are large structures built by certain termite species. 그래서 특정한 어떤 그 흰개미 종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어진 피피 구조가 앞에 있는 structures 꾸밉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아, 구조물입니다. 라고 나와 있었고요. Scientists believe that, 자, 뭐라고 믿고 있냐면 the mounds stay cool. 오, 요 흰개미 집이 어, 항상 이렇게 시원한 상태를 유지한대요. 왜? Due to 뭐 때문에? Because a constant flow of air. 공기가 계속해서 흘러 들어오는 거야. Each mound has a network of holes. 각각의 집에는 어, referred to as chimneys, 굴뚝이라고 일컬어지는 구멍들의 어떤 뭐랄까 망이 존재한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refer To A as B 구조예요. 그러니까 A를 B라고 칭하다, 일컫다라는 뜻인데 지금 잘 보시면 어, 피피 구조로 쓰였죠? 그래서 A가 앞으로 튀어나간 겁니다. A는 앞에 있는 여기 network of holes를 가리키겠고요. 이 구멍의 망들이 뭐라고 일컬어지다? Chimneys, 바로 굴뚝이라고 일컬어진답니다. 음, 나도 여기서 살고 싶네요. 여러분 더운데 여러분도 같이 갈까요? 싫죠? 네. 자, 점점점 이상하죠? 듣기 싫죠? 하지만 다 들어야죠. 왜냐면 안 되냐 왜? 왜냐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막 갈굴 거니까 들었니 안 들었니 이런 식으로. 자, 자, it has a large central chimney and smaller outer chimneys that are close to the ground. 자, 일단은 chimney, chimney 뭡니까? 네, 동 굴뚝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일단은 중앙에 아주 커다란 굴뚝. 그리고 어, 땅 주변에, 땅 가까운 쪽에서는 조그만 어, 외부로 향하는 굴뚝들이 있답니다. The heat generated by the daily activity of the termites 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주어고 generate 피피 구조가 앞에 있는 heat를 꾸밉니다. 그래서 그 흰개미들에 의해 매일매일의 활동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generate 만들어지는 열은 rises up through the central chimney 뭐라고요? 어, 중앙 굴뚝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는 컴마 다음에 ing 구조 어, 나온 겁니다. 얘는 부사는 얘를 꾸미고 있고요. 그래서 eventually 결국에는 escaping through the top of the mound 흰개미 집 꼭대기를 통해서 빠져나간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흰개미 집 어, 어, 비슷한가요? 오, 색깔도 비슷해. 심지어. 어, 난 그림 너무 잘 그린 것 같아. 네, 이렇게 생긴 이게 지금 인데 여기쯤에 이게 굴뚝이 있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공기가 어, 뜨거운 공기가 이 안에서 막 모여 있다가 이, 이 바깥으로 예 나갑니다. 이렇게 네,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 네. 그리고 그리고 보니까 좀 지저분하네요. 네, 빨리 지울게요. 자, 다음에 in the meantime 그러는 동안에 cooler air is pulled in through the smaller chimneys. 뭐라고요? 어, 차가운 공기가 그 조그만 땅바닥 근처에 있었던 조그만 굴뚝들을 통해서 through 통해서 pulled in 잡아당겨지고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어, 사실은 바로 옆에 백이십사 페이지 그림에 나와 있네요. 그죠? 어, 차가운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 여기 있는 이 작은 구멍들을 통해서 차가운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시스템인 거죠. 아하, 야, 이거 흰개미가 우리보다 낫네요. 그죠? 여러분도 집에 가서 네, 에, 아, 약간 드립이 너무 좀 심했나? 어, 어쨌든 네, 뭔가 이상한 드립을 치려고 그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하려다 말았습니다. 자, 음, 이거 흥미진진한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찍다가 갑자기 내가 되게 심한 드립을 치면 여러분들 아하, 선생님이 드디어 미쳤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keeping the termites home at a comfortable temperature during the hot day. 뜨거운 낮에 어, 그 어, 뭐라고 해야 돼? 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keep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면서 차가운 공기가 안쪽으로 빨려 들어온답니다. 라고 했었고요. 다음. Also, the soil surrounding the mound absorb heat in the hot daytime hours. 또 무슨 또 기능이 또 있냐면 그 흰개미 집 주변을 둘러싼 흙들이 낮 동안에 뜨거운 그 시간 동안에 열을 또 흡수해 준대요. 아, 또 이런 또 장점이 있네요. Therefore, the temperature inside the mound does not increase greatly and stays relatively cool. 뭐라고요? 흰개미 집안의 온도라는 것이, 그죠? 어, 급작스럽게 올라가지도 않고요. 어, 상대적으로 차가운 상태를 유지한답니다. 여러분도 흙집 짓고 살으세요. 그죠? 네, 흙집. 좋겠네요. At night, 저녁에는 when the outside temperature goes down, 바깥의 외부 온도가 내려가면 the heat is finally released, 마침내 열이 방출이 된답니다. 그죠? 네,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우리 여름은 헬이기 때문에 네, 열이 방출이 안 돼요. 열대야, 네, 큰일 났어요. 네, 학교에서 자습하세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에어컨 빵빵 틀어줘요. 자, this process inspired Pearce to design an innovative climate control system. 자, 이 과정이 Pierce로 하여금 inspire, Pierce로 하여금 to 부정사하게 하다는 뜻입니다. 뭐 하겠습니까? 혁신적인 어떤 그 온도 조절 시스템, 기후라고 해석하기보다는 문맥상 이제 온도 조절 시스템을 설계하도록 영감을 불어넣어 주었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자, the Eastgate Center was constructed without a conventional cooling system. 여러분들 이게 전형적인, 뭐 전통적인이라는 의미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냉방 시스템 없이 없이 지어졌답니다. 이, 그 더운 나라에서. Instead, 대신에 Pearce used building materials that can store large amounts of heat. 뭐라고요? 많은 양의 열을 저장할 수 있는, 그죠? 어, 그러한 건축 자재, 건축 그 material, 재료를 사용을 했답니다. The floors and the walls of the building. 자, 이제 어떤 재료를 썼는지 보겠죠, 그죠? Absorb heat during the day. 일단은 낮 동안에 그 빌딩의 벽이라든지 음, 바닥이 어, 열을 흡수한대요. 마치 그 흰개미 집 근처에 있는 흙처럼 just like the soil of a termite mound. 그죠? The heat is released at night. 그리고 저녁에는 그 열이 방출이 된답니다. And the walls cool down. 당연히 자연스럽게 벽은 차가워지겠죠. 그리고 컴마 찍고 원래는 being 분사 구문인데 ready to store 앞쪽에 being은 생략이 원래 가능하거든요. Being 분사, 분사 중에서 being 혹은 having been, 아이고, having been 이거 봐요. 네, 지금 에어컨 꺼지는 소리 들었죠? 네, 지금 감독 선생님은 집에 가시려고 에어컨을 껐어요. 하지만 저는 못 가요. 자, Ready to store heat again by the next morning. 다음 음, 아침 때쯤에는 다시 열을 저장할 수 있는 준비가 되면서 벽은 서늘해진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음, 그 다음 왜 안 넘어가지? 아, 미안. 음, 뿅. 자, 넘어가라. 자, The structure of the building also helps keep the building cool. 자, 이제 구조. 아까는 그 재료였는데 그 건물의 구조에 대한 얘기입니다. Help 다음에 여러분들 원형 부정사. 원래는 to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상관없습니다. Help to keep도 되고 help keep도, keep도 돼요. 그래서 그 건물이 cool, 그러니까 목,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의 형태를 취한다고 봐도 되겠죠. 이렇게만 보면. 그래서 어, 건물이 서늘하게 유지되는 것을 또 도와준답니다. 뭐가? 구조가. There are openings near the base of the building. 자, 건물의 어, base, 바닥 근처에 openings, 열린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outside and outside air comes into the building through them 했을 때 them이 앞에 있는 openings를 가리킵니다. 그 구멍을 통해서 바깥의 공기가 들어온대요. 자, 여러분들 아까 그 흰개미 집 이게 바깥으로 나가고 작은 구멍을 통해 들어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를 말하는 거겠네, 심지어. This, uh, this air is moved through the building by a system of an automatic fans 해가지고 자동 팬 장치에 의해서 공기가 건물 안쪽으로 들어온답니다. Eventually, 마침내 the air, 공기는 along with heat generated by human activity during the day. 자, 어디서 많이 봤죠? 아까 termites activity 대신에 이제 human activity. 자, 흰개미하고 인간을 비교했습니다. 누가 더 어, 괴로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나도 흰개미처럼 일하고 있는데, 네, 힘들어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도 흰개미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힘들어요. 네. 자, 여러분들은 대학교 가면 뭐 그래도 대학교 가면 대학생활을 즐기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일 년쯤 뒤에는 군대 가야죠. 힘들어요. 네. 자, 일단은 자, 점점 좀 상태가 안 좋아지는데 네, 빨리 집에 가야 할 것 같은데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along with 뭐뭐과 함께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컴마, 컴마 찍힌 거 보니 삽입구죠. 그러니까 사실은 the air 주어 그리고 rise 동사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인데 중간에 삽입이 된 겁니다. 자, 해석하자면 어, 인간 활동에 의해서 낮 동안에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만들어진 인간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열과 함께 공기가 eventually rise upward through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 and is released through chimneys on the roof. 자, 조금 길었는데 내가 안 잘라줬네. 어디쯤 잘라줄까? 여기쯤 잘라주자. 여기쯤. 그래서 일단은 그 건물의 내부에 있는 열린 공간을 통해서 through 통해서 upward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또한 그 the air는 is 그래서 rises and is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Release 여러분들 방출하다 뭐 이렇게 내보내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데 피피로 쓰였으니까 내보내짐을 당하는 거지. 뭘 통해서?
그 천장 위에 있는 굴뚝을 통해서 공기가 나간답니다. 여러분들 사진 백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역시 위쪽에 아, 조그맣게, 그죠? 네, 구, 저기 굴뚝처럼 보이는 게 보입니다. 그죠? 네, 그거를 아마 말하는 것 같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죠. 자, as a result, 자, 그 결론을 짓자면 the buildings building has not only cool temperatures but also fresh air. 아하. 일단은 좋은 점이 cool temperatures. 일단 고, 공기도 선선해지고요. 또한 공기가 이렇게 아, 밖으로 밖에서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치? 그래서 신선한 공기까지 일단 공급받게 된답니다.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는 the East Gate Center uses far less energy than other buildings. 다른 건물들보다 뭐예요? 에너지를 적게 쓴대요. 그리고 이 컴마 which 쓰인 거 계속적 용법이죠. 앞에 있는 buildings를 선행사로 받는 게 아니고요. 이 문장 전체를 다 선행사로 받았습니다. 그렇게 적게 에너지를 쓴다는 것 자체가까지가 주어요. Save money and helps protect the environment from pollution. 또 help 다음에 동사의 원형, 원형 부정사 나왔네요. 그래서 일단은 돈을 아껴주고 이게 제일 좋아요. Money. 아, 우리는 이거지. 네. 자, 어떤 게 더 좋아요? 둘 다 좋아야죠. 그죠? 돈은 최고. 네. 아닌가요? <laughs> 자, 농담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그 오염으로부터 우리 예, 환경을 보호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된답니다. Without the inspiration of Pierce received from tiny termites. 자, 여러분들 거기 inspiration that Pierce received 목적어 빠져 있는 이 that절 관계사가 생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흰개미, 조그만 흰개미를 통해서 얻었던, 피어스가 얻었던 그런 영감이 없었더라면, 여러분들 without 가정법 지난번에 배웠죠, 그죠? 네, 그래서 none of this would have been possible. 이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 겁니다. 뒤에 있는 would have been을 보아하니 이 without은 어떻게 if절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 If it were 낚이지 마요. 와, 아니잖아요. 그죠? 네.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 쉽죠? 자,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 이제 결론 짓는 부분이에요. 자, Using biomimicry in architecture is just one way that humans are utilizing the lessons of nature to improve the way we do things. 자, 일단은 어디까지가 주어일까요? 여기까지네요. 그죠? 네, 그래서 자, 건축에서 이런 자연 모방을 사용하는 것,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습니다. 단지 one way 하고는 that절 이하가 앞에는 way를 꾸미고 있어요. 하나의 방법이다. 어떤 방법? Humans are utilizing. 인간이 사용하는 방법. 뭐를? The lessons of nature. 바로 자연의 어떤 교훈을, 가르침을. 뭐 하기 위해서? Improve the way we do things. The way we do things에서 이것도 역시 또 we do things 앞에 있는 way를 꾸밉니다. 우리가 하는 그런 방식들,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방식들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죠?
Biomimicry is also being used. 여러분 잘 보시면 여러분 is 다음에 ing, 그러니까 진행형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 어, used라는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로 쓰였죠. 그러니까 진행형이긴 한데 수동태형이기 때문에 결합이 돼서 be, being, 피피 구조가 쓰인 겁니다. 그래서 자연 모방 기술은 쭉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뭐 하는데? Solve problems in the field of robotics. 어떤 로봇 공학의 문제점들 해결하기 위해서, 또한 agriculture, 농업 문제점, and many others, 또 다른 많은 분야에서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 중이에요. Imitating the ideas of nature. 자, 그런 자연의 어떤 아이디어들을 모방하는 것은 not only but also 구조입니다. 그죠? Helps solve problems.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도와주고요. 또한 it also makes us feel closer to nature. 인간으로 하여금, 우리죠? 우리로 하여금 어, 자연에 더 가깝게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답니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humans are more likely to stop destroying the environment and start becoming part of it instead. 자, it은 앞에 있는 이 environment를 다시 만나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인간이 be likely to 동사 원형입니다. 자, more가 이제 삽입 강조로 위해서 들어갔고요. 어, 환경을 파괴하는 걸 멈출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또한 humans are more likely to start예요. 그죠? To stop and to start. 네, 두 개의 병렬 구조 이어진 겁니다. 또한 그 자연의 혹은 환경의 일부분이 에, 에, 되기 시작할 가능성이 역시 높아지게 될 겁니다. 자, 자연 사랑하세요. 이런 느낌으로 자, 맺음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